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이결튜브의 사이결입니다. 오늘은 돌아온 가성비템 시리즈입니다. 제가 저번에 런블랙에서 내돈내산했던 crop 집업을 보여드렸었는데요. 감사하게도 이 영상을 보고 런블랙 측에서 런블랙 브라탑에 대해서 솔직 리뷰를 해주실 수 있냐고 먼저 연락을 주셔서 제가 흔쾌히 수락을 해버렸습니다. 아무리 무료로 제품을 받았다고 해도 단점이 있으면 솔직하게 단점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저한테 정말 중요한 부분으로 꼽히는 것은 가성비인데요. 저는 일주일에 최소 4번 이상 헬스장을 가기 때문에 또 다소 과격한 운동을 할 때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이 예쁜 걸 입어도 금방 해지고 땀이 배어서 세탁을 자주 해야 돼서 비싼 운동복 라인은 구매를 꺼려하는 편인데요. 런블랙에서 이번에 리뷰할 브라탑은 현재 1+1 세일을 하고 있고 한 장당 18,900원 수준으로 가격은 저같은 짠순이에게는 합격입니다. 재질은 다소 쫀쫀한 편이고 땀을 잘 흡수하는 우리가 흔히 입는 레깅스 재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어봤을 때 우선 솔직하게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겨살 부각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브라탑은 레이나 브라탑인데요. 여태까지 입었던 여러 브라탑들도 겨살 부각을 피해가지는 못했었는데요. 겨드랑이가 오히려 이렇게 시원하게 파여있다 보니까 겨드랑이 살을 누르지 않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겨살 부각이 안 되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등이 시원하게 파여 있어서 패셔너블한 느낌을 주고 앞쪽도 V컷이 되어 있어서 밑에 데님을 코디해서 패션템으로 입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검정색과 네이비색 이렇게 입어봤고요. 그리고 예쁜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가슴을 잘 잡아주는 기능도 중요한데요. 이렇게 격하게 지랄 발광을 했을 때 가슴 부분이 이탈하지 않고 잘 붙어 있으며 가슴이 흔들리지 않게 꽤 잡아주는 편이더라고요. 물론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마라톤이나 단거리 경주급의 이제 인터벌 같은 격한 유산소를 주로 하실 분들이라면 훨씬 더 압박이 되는 스포츠 브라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소 정적인 웨이트를 주로 하는 편이라서 웨이트를 주로 하는 입장에서는 이 정도 기능은 만족하는 편이었습니다. 단점이라고 꼽자면 앞부분 노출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께서는 이 브라탑만 입고 운동하시기 조금 신경 쓰이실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보다 꽤 파인 편이다 보니까 엎드리는 동작을 많이 하는 stiff leg deadlift나 row 같은 동작을 주로 하는 날에는 살짝 아찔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은 베이직 플러스 브라탑인데요. 앞부분은 레이나 브라탑보다는 노출이 덜하지만 역시 등이 이렇게 반전 매력으로 시원하게 파여 있어서 답답한 느낌을 없앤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등이 시원하게 파여진 스타일의 브라탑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장점을 꼽았을 때 등 운동하실 때 근육의 움직임이 굉장히 잘 보이기 때문에 누가 자세를 봐준다거나 혼자 촬영을 하고 나중에 자세를 볼 때 이제 동작을 잘 하고 있는지 동작이 먹히고 있는지 육안으로 확인하기가 쉽다는 겁니다.
등 부분 이렇게 반전 매력이 있다 보니까 손이 되게 자주 가더라고요. 아, 이 브라탑 또한 겨살 부각이 없어서 그 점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기장은 딱 배꼽 위까지 오는 정도의 크롭 길이라서 실제로 일반 나시처럼 입어도 괜찮았습니다. 바디 프로필 촬영 예정이신 분들 중에서도 섹시한 의상이 다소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은은하게 섹시한 브라탑에 하의만 매치하셔서 운동하는 스타일로 찍어도 예쁜 사진이 나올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착한 가격, 겨살 부각이 없다는 점, 그리고 반전 뒤태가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가성비 좋고 디자인 예쁜 아이템이 있다면 리뷰 영상을 들고 올 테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뀨!